간호순 누나 보는 재미를 하는데, 제가 이 게임을 하는 이유는 간호순 누나 보는 재미와 그 여기 요즘에 이제 안 나온 지 꽤 됐는데 그 누구야? 그, 그게 있어요. 그, 그, 그 뭐야? 추노에 나오는 그 여자, 여자 남자 버전. 언놈이. 언년이가 아니라 언놈이. <laughs> 언놈이라고 제가 우리가 이름 붙인 언놈이라고 이 형사의 동료가 있습니다. <laughs> 이 형사의 동료인데 아주 그냥 <laughs> 도움이 안 되는 그 한 놈 있는데, 어? 그놈 구박하는 재미로 하거든요, 사실. <laughs> 어? <laughs> 그놈 구박하는 재미로 하고 있는데 요즘에 한참 안 보여가지고 살짝 걱정도 되네. 안 보인 지가 꽤 돼서 어디서 잘 살고 있는 건지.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 아, 뭘 업그레이드 하지? 예, 강화를 이렇게 이제 그 뇌를 개조하고 같은 거 막 하면요 강화돼요. 어, 이게 강화야. 약간 웃긴데 이게 강화입니다. 뭔가 좀 돈을 아껴서 딴 걸 강화할까? 아, 이거 샷건 총알 업그레이드 할까? 샷건 총알 좀 자꾸 나오는데 못 얻는 것 같아서 아까운데. 저를 이렇게 <laughs> 아니 여러분 현실에서 이런 거 하면 안 되지. 게임은 게임일 뿐 <laughs> 현실에, 현실에서는 이러면 안 되죠. <laughs> 아, 현실에서 이러면 어떡해. 이거 지금 매, 뇌를 뚫는 건데. <laughs> 어, 저장했으니까 가볼까? <laughs> 어? 이것도 경고해드려야 되겠네. 이거, 어? 이거 어리, 어린이들 따라하지 마시고, 어? 약간 철없는 어린이들, 어른이들도 따라하지 마십시오. 어? 가끔씩 따라하는 어른이들이 있어서 언제나 걱정이야. <laughs> 아, 총알이 되게 많네. 전격 총알은, 아, 전기 총알은 없나봐. 다 썼나봐. 잠깐만요. 총알도 살짝 만들고. 아, 이거 그동안, 그동안 꼽으셔둔 이 부품들 다 쓰고 있다. 두 개만 만들어 놓자. 됐어. 어. 아, 보스전 느낌인데. 느낌 안 좋아. 뭔가 나올 것 같아. 야, 얘 빙글빙글 돌리냐? 야, 그만 돌려. 먹을 거 없나? 이리 내려가야 되나?
내려가면 보스전일 것 같은데. 아, 젠장. 저기 꼭 가야 돼. <laughs> 아, 가기 싫은데. 어, 여기 뭐 준다? 이건 뭐지? 아, 이거. 아, 이놈의 볼트는 완전 필요 없어, 이거. 이게 섬광탄 비슷한 건데요. 보스한테 안 통해. 완전 쓸모없어요. 아, 일로 가야 되나봐. 숙여, 숙여. 어, 뭐야. 아, 이거 봐. <laughs> 보스전이잖아. <laughs> 어떡해요. <laughs> 야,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지금 왔다 갔다 하잖아. 아, 진짜. 어떡하지? 야, 일단 다 챙겨봐. 아이템이 많다. 아, 분위기 안 좋아. <laughs> 아, 가기 싫다. <laughs> 저건 또 어떻게 잡어? <laughs> 야, 저거 뒷닦은데. 아, 저걸 어떻게 잡어? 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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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살려. 야. 어, 뭐야? 아, 빨리 가, 빨리 가. 야, 못 뛰니? 아, 여기 이거 수그리고 있을 때 못 뛰는데. 큰일 났다. 어, 야, 야, 올라가. 아, 왠지 쟤랑 싸울 것 같죠? 딱 봐도. 어! 야, 그러지 마. 그러지 마요. 그러지 마. 그냥 탈출하는 건가? 쟤 잡지 않고? 빨리 가자. 어, 안 돼. 빨리 가, 빨리 가. 그러지 마요. <laughs> 그러지 마세요. 왜 이러세요, 저한테. <laughs> 어, 어떡하지? 쟤 먹을 게 있는데. 아, 왠지 밖으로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먹을 건 탐나. 저거 뭔 총알이냐? 야, 가보자. 뛰어, 뛰어, 뛰어. 어, 샷건 총알. 샷건 총알 귀한데. 어디로 가야 돼? 절로? 이쪽인가? 여기 못 가네. 막혔네. 야, 이거 차를 못 뛰어넘어. 저 위쪽에 표지판이 보이네요. 딴 길로 가고 싶지만 원웨이. <laughs> 이쪽밖에 길이 없다는. 뭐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사람 살려! 사람 살려! <laughs> 아! 아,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야, 이거 뭐야? 어, 어, 야, 떨어져, 떨어져. 어, 뭐야, 뭐야? 쫓아왔어. 어떻게 해요? 야, 나 어디 숨을 데 없냐? 야, 이거 너무하잖아. 어, 어, 나 찾고 있다. 숙여, 숙여. 숙여. 야, 어디로 가야 되냐? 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laughs> 여기저기 총알이 보이긴 하는데. <laughs> 눈을 때리라고요? 눈? 어? 어, 나 봤어, 봤어. 어, 나 찾고 있어, 나 찾고 있어. 불 꺼, 불 꺼. 숙여. 숙여. 어, 어. 절로 안 가나? 어, 나 찾고 있어. 절로 가나? 어, 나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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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laughs> 야, 야, 뛰어, 뛰어. <laughs> 야, 어디로 가, 어디로 가야 되니? 아, 일로 갈 수 있네? 야, 이거 뭐야? 안으로 들어가자. 야, 뭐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요? 어, 왔는데? 야, 어떡하냐? 야, 어? 야, 이거 약삭인가? <laughs> 아니, 뭐야, 잠깐만. 야, 못 들어오는데? 야, 아, 오케이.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아, 야, 못 들어오는 게 아니네. 야, 이런 젠장. 아, 아, 사람 살려. 태호 살려요. <laughs> 야, 나 못 들어오는 줄 알았지, 나는. 거, 그, 거기는 못 들어올 줄 알았지. <laughs> 야, 이건 너무하잖아. 야, 씨. 아, 아, 어떡하냐. 어떡해, 어떡해. <laughs> 아, 야, 저기를 뚫려. 야, 안에는 안전한 거 아니었어. <laughs> 어, 어떡해. 아, 아, 사람 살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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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뛴다. 야, 이제 온다, 온다. 아, 아. 어, 나 살았나? 어, 어, 야, 야, 이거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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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받아라. 어, 펑. 어, 안 되나? 아, 아. 안으로 들어가도 뚫는다. 거기도, 거기서 뭔가 싸야 될 것 같아. 잠깐만요. 전기볼트 좀 만들자. 이게 완전히, 완전히, 완전히 멈추는 게 아니에요. 이게 여러분. 이게 약간만 느려진 게 하는 겁니다. 사실은. 바꿔놔, 전기볼트. 일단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알았고. 눈을, 눈을 쏘라고 하셨는데, 나 진짜 눈을 쏘길 수, 눈을 쏘긴 눈을 쏴야 될 것 같아. 어, 나 찾고 있다. 끌 겁니다. 야, 뛰어. 아, 꽉 찼어. 씨. 아, 이런 식으로. 이게 뭐야? 샷건이네? 오케이.
어, 나 봤나? 봤어, 봤어, 봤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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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뛰어. 야. 뛰어서 요거 챙기고, 잠깐만. 요거 챙기고 요쪽으로 오겠지만, 오겠지만, 올 때, 왔을 때 살짝 멈춰서 요거 때리겠어요. 왔어, 왔어. 오케이, 멈춰. 야, 던져, 던져. 어, 나도 맞는다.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야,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쏴. 야, 끊어. 저기 사람이 있다. 야, 이게 약점인가? 어, 멈췄어. 죽였어. 야, 사람이 터졌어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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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파, 아파, 아파 터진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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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타임, 이게 다 타임이에요. 야, 저런 방 같은 거 또 없나? 어, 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야, 하나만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 어, 수류탄도 있어. 아, 여기 하나 더 있다. 더 있어, 더 있어. 오케이. 챙겨. 자, 끊어. 어, 사람이, 사람이 안 보이는데 또. 저쪽에 있는데, 저쪽에. 아, 반대쪽만 보여. 잠깐만요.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빨리, 빨리 전개볼트. 전개볼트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야, 얼음볼트? 어, 아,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아, 어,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자, 잠시만 타임. <laughs> 얼, 얼어라. <laughs> 안 온다, 안 온다. 아. 이런 젠장. 전개볼트가 아주 유용해. 전개볼트 더 만들어주자. 꽉 채워, 꽉 채워. 어차피 다, 다 써야 돼. 어, 어렵다. 수류탄은 별로 필요가 없는데. 여기서 수류탄 던져볼까? 어떻게 던져야지 저놈을 맞출 수 있지? 잘못 던졌다.
일단 튀어봐. No. 오케이. 어차피 수류탄 쓸 데도 없는데 여기서 많이 쓰자. 어, 쟤 절로 가는데? <laughs> 어, 절로 간다. <laughs> 어, 뭐야? <laughs> 어, 잠깐만. <laughs> 어, 얘 절로 가지? <laughs> 잘 됐다. <laughs> 일단 방으로 들어가. 절로 갔어. 아, 이거 꽉 찼구나. 어, 온다. 봤어, 봤어, 봤어. 봤어. 이놈. 오케이, 사람, 사람. 이게 약점 맞나? 한 번 더, 한 번 더. 쐈어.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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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이걸로는 소용없는데? 어, 안 돼. 맞았다! <laughs> 어, 잠깐, 타임, 타임, 타임! <laughs> 이거 한번 써. 야, 그리고 튀어야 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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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튀어, 튀어, 튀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튀어. 어디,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어, 튀어, 튀어, 튀어. 아까 그 안전 코스로, 안전 코스로 튄다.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야, 뒷땅 걸어. <laughs> 어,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제발 빨리, 빨리 좀 가주세요. <laughs> 빨리 좀. <laughs> 잠깐만요. 저거, 이, 이거 총알을 많이 준다. Sniper gun. Sniper gun이 약점 아니야? 이거를 여기다 놓자. 그리고 이거 하나 더 만들어. 전기 총알이 제일 중요해. 와라. 오면 쏜다. 스나이퍼 건으로 한 방 쏠까? 어? 저기 사람 머리가 보인다. 저기 약점 같은데. 어, 그냥 돌아가요. 여기서 대기하다가 스나이퍼 건으로 한 방 쏘자. 그리고 가까이 다가오면은 전기. 이건 뭐야? 와라. 와라. 본 거 같은데. 어, 저기 보인다. 사람 머리. 사람 머리 보여.
어, 그냥 왔다 갔다 해요. 사람 머리, 사람 머리 쏘고 싶은데. 어, 여기 약사비, <laughs> 약사비, 약사비 위치 찾았어. <laughs> 어, 이럴 수가. <laughs> 이걸 어찌해야 되지? <laughs> 어, 여기 숨어서 그냥 쏘기만 하면 되는데. <laughs> 이거? Grenade 던지자. 이쪽으로? 어? 어, 봤어, 봤어, 봤어. 봤다. 온다. 와라, 와라. 와라. 됐어, 됐어. 사람 머리. 끊어. 어, 사람 머리 터졌는데? 한 번 더, 한 번 더. 어디 쏴야 되는 거야, 이제? 끄떡도 안 해요. 야, 이거 총알도 없는데? 어, 안 돼! 안 돼! <laughs> 아, 총알 없어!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어. 야, 이거 먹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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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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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거 뭐지? 저거 뭐야? 뭐 하는 거야? 어, 어. 저기 뭐가 오픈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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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게. 어, 어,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놔줘! <laughs> 뭐야? 아, 젠장 잘했는데. 아, 씨. 다시 해야 되네. 이거 만들어. 이거 좀 던지자. 어, 이거 딱 좋다. 어? 아, 통하나? 어, 맞았어, 맞았어. 야, 뭐 한 거야? 저는 뭐 한 거야?
어, 야, 안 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laughs> 야, 어, 절로 가자. 야, 뛰어. <laughs> 야, 안전, 안전을 치러, 안전을 치러. 야. 자, 와라. 오케이. 사람 머리가 약점인 것 같아요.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어, 딱 보인다, 딱 보여. 좋아, 딱 좋아. 어, 사람 머리 다 터뜨렸는데? 어떡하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 어, 사람 머리 다 터뜨렸어요. 양쪽 다. 이거 하나 먹어. 그리고 우리 안전 위치를 튄다. 글로 가자. 글로 가. 자, 하나, 둘, 하나, 둘. 여기, 여기 이거 터뜨릴 수 있지 않을까? 어. 안 되네. 야, 빨리 튀어, 빨리 튀어. 빨리 튀어. 불 꺼, 불 꺼. 여기 좀 안전한 장소인데? 보니까. 나 찾고 있다. 나 찾고 있어. 하지만 거기선 안 보이겠지. 어. 자, 이거 던져야 되는데. 하나. 어. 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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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니? 스나이퍼건이 그나마 센 것 같은데. 이게 약점 맞나? 잠깐만. 프리즈 볼트 만들어. 어, 안 돼. 아, 잡혔어. 잡혔어. <laughs> 어. 잠깐만. 잠깐만. 멈춰봐. 멈춰. 프리즈 볼트? 안 멈추네. 어, 야, 이건 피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설마? 아, 잘못 쐈어. 아. 어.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여기. 여기 오고 싶을걸. 여기 오고 싶을걸. 어.
어떻게 해야 돼? 씨. 아, 이거 안 통하는데? 어? 이거 쏘면 되나? 제발 죽어라. 제발 죽어! 어? 죽은 거야? 잡았나봐. 어, 이만! 어, 이만 점! 오! 잠깐만요. 야, 여기 총알이 여기저기 많이 있었는데 그거 좀 챙기고. <laughs> 어, 잡았어! 야! 완전히 죽은 건가? 또 살아난 거 아니겠지? 야, 불 좀 켜봐. <laughs> 어, 막상 잡고 나니까 왠지 좀 황당한데? 저 큰 거 잡다니. 잡았, 잡았어요. 뭐 또 먹을 거 없니? 아, 여기 있다. 아니, 백 원이야? <laughs> 야, 이씨, 백 원 주려고. 이거 부셔볼까? 야. 오케이. 어, 야, 여기 아이템이 많았었네. 어, 여기, 여기 회복약도 있고. 일단 죽인 건 죽인 거고 챙길 거 챙겨보자. 여기도 뭐 있나? 어, 여기 볼트. 뭔 볼트야 저거? 여기도 뭐 있나? 어, 스나이퍼 권총알. <laughs> 어, 되게 많았었네요. 장전해놓자. 또 뭐 나올지 몰라. 지금 권총 총알은 엄청 많고요. 권총 총알은 완전 꽉 찼어 지금 보면. 또 먹을 거 없나? 오, 야. 야, 그 큰 놈 잡으니까 이만 점 주는구나. 잡은 보람은 약간 있네. 사라졌어요. 여기서 잡았는데? 일로 가면 되나? 또 뭐 나오는 거 아니겠지? 가자.
뭐야? 깬 거야? 아, 깼어. <laughs> 아, 깼네. <laughs> 아싸. 어, 와. 어, 야, 야, 이건 진짜 기쁘다. 얘 깬 거. 어, 진짜 뭔가 깬 맛이 나. 한 번 더 세이브하고, 요 밑에 거에도 세이브 하나 해놓고, 아, 새로운 거로 세이브를 할까? Cancel, cancel. New slot. 됐어. 자, 이렇게 하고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그만할게요. 어, 힘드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그만하겠습니다. 뿅.